자, 갑시다.
음. 헤럴 초반은 별로 피드백해도 큰 의미가 없어.
음.
에, 다 아시잖아요? 이제 해를, 오우, 깜짝이야. 힘내봅시다.
환경원.
한 개만. 와, 진짜.
제, 제자리 감탄밖에 안 나오잖아.
좀 역한데요.
저희 쉐어예요.
<laughs> 쉬어요, 쉬어.
쉐어 쉐어.
아, 안 뜨네, 또.
승리의 주문. 오십 퍼센트 이상 되면 센터.
뭐, 감. 얼음 먼저.
내려가는
십초.
야, 터지고 덧지, 터지고 덧지.
다시 나가야지. 제 멀리 있는.
멀리.
끝나고 이건.
끝나고 이동. 쉐어 같이.
끝나고, 쉐어. 힐러님들께 보여주세요. 나이스.
저희 장판 있거든요, 여러분.
네, 돌아와 주세요.
보이시죠?
자. 오. <laughs> 요거 확인.
묘하게 교집합으로 있어.
성령.
기둥 뒤에 공간 있어요.
다이아 뒤에 야전 있어요. 머리 확인. 돌아왔어요.
아,
됐어요. 됐어요. 다 했어요. 경계선에 서 있다가.
턱 돌아요.
이동.
피해, 도망가.
도망.
나이스.
잘 나이스. 좀만 더 힘내봐요. 좀만 더. 센터 주자 이거 해줘야 돼.
징 보세요.
머리 신경 쓰지 마요. 머리 신경 쓰지 마요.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안.
모이세요.
하, 근데 딜러 안으로.
얼음 뭐예요?
마음 플레요. 마음 플레요. 상계.
마지막 게임이네.
뒤돌 준비.
뒤도세요.
돌아요.
돌아요. 마.
쫄깃쫄.
한 번이 좀 센터인, 오야.
턱.
저 그냥 전부 다 센터 걸려가지고 바로 이분이요.
전 지금.
세이브. 타이밍 좋고요.
뭐야?
네?
방금 백사십이 나왔었는데, 백만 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무, 아무 일도 없었어. 아무 일도 없었어.
어. <laughs>
아무 일도 없었어. 아무 일도 없었어.
아, 괜찮아. 십오만, 십오만 떴어.
됐어. 승, 승리의 주문.
봐요, 봐요. 이성룡.
봐요. 집중해요. 집중해요. 집중해요.
갑시다.
나 진짜 가까이서 유도할 거예요.
아, 십오 네? 그렇지.
근데 이번엔 진짜 존버.
이번에 좀 더.
터지면
아, 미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 그냥 맞을게요. 라시 뒤쪽 가시면 돼요.
네.
뒤쪽 유도. 바로 유도.
나이스. 시원하질 준비.
어. 라시가 대강 안 걸리면 나.
둘 다 걸렸는데?
어, 뭐야.
저, 아니, 저 퍼지 마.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시원하질 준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무 일도 없어, 아무 일도 없어.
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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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힐 받고 상계.
아, 너무 잘못 봤어.
괜찮아.
던져, 던져졌어, 던져졌어.
상계만 잘해, 상계만. 나이스, 나이스. 야, 원래 항상 있던 일이었어요.
개웃기네.
해야 돼. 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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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
굿, 굿.
집중, 집중.
집중합시다.
머리 돌아갔어요?
이골표만 주세요. 박을게요.
네.
일 미터.
좀만 모여주세요.
아, 용기가 멀리 떨어져 있다.
괜찮아.
이십구 퍼센트 본다, 이거 이십구 퍼센트 본다.
디버프 확인하세요.
투바람 확인하세요.
K 이십구 점 칠.
투바람, 투바람, 투바람.
아니, 안 바꿔도 돼, 안 바꿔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지금은 자기 할 것만.
이동.
다음.
낙사 조심하시고.
음.
밖에 바로 오는 거 잊지 마시고, 마시고.
음.
바꿔봐요, 바꿔봐요.
이거 지금
처리는 다 된 것 같거든요.
이거 성령 교체 검정 좀 해줘요.
이거
일단 제가 보긴 할게요.
네.
쉬어 같이 쉬어.
쉐어, 쉐어, 마지막에 쉐어, 마지막 share, share, share. Nice.
오케이.
끝나고 이 분.
끝나고 이 분. 고개네이.
시계가 왼쪽 지금.
중.
일단 첫 자리 먼저 잘 찾아갈게요.
오케이. 삼십삼.
긴장해요.
긴장해, 긴장해. 하나만 전제 누르.
현재. 어, 아니, 왼쪽. 얘 진짜 왼쪽 이번.
진짜 왼쪽이다 이거.
음.
장난, 중앙 터지고 내려와.
가운데, 가운데. 아, 가, 나와요, 나.
왼쪽.
왼쪽.
왼쪽, 왼쪽.
확실하게 밀려요.
왼쪽에 왼쪽, 왼쪽, 왼쪽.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
좋아, 뭐야?
오케이, 나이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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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 됐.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어글, 라이트.
나이트 비어요. 어글, 어글 가져가, 어글 가져가.
아, 이거 광딜 때 가져갈 거예요. 광딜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가져왔어요. 천무 한 뒤에 경계 킬게요 이거 그냥.
실업 해주세요.
네. 이거 피 좀 채워주실래요?
예, 힐만 해놨어요.
오우.
네, 매크로 올릴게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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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 뒤로 확실하게. 맞을 수도 있어.
뒤로 확실하게, 뒤로 확실하게, 확실하게.
딜러들 뒤로, 딜러들 뒤로.
됐어, 됐어.
좀 맞고 줄래요? 경계랑 해 켜서?
네. 처음 끝나면 경계 쓸 거예요.
다, 다 되면 주세요. 난 다 있다. 준비됐지.
화이팅 해봅시다.
얘가 안 갚음.
화이팅 해봅시다. 백만하게 투로바 야정방이.
백만하게 트루바 야전 방향 공공이요.
안 갚음 들어가요.
아,
좀만 모이세요.
자, 구십 초 굴기 아껴야 되고.
바로 들 들어와요. 바로 들 들어와요. 쇼크웨이브 미저너리 세라프예요.
시너지 콜 좀 해주세요.
미저너리 세라프. 미저너리 세라프. 미저너리 세라프. 신보 날개 야전. 신보 날개.
지금 불불 들고 있거든요. 보고 쓸게요.
괜찮아요.
저 아직 심판 안 썼어요.
십이 초 전, 십 초 전 먹으세요.
제가 먼저.
십이 초 전 먹으세요, 먹으세요.
탄약 먹어요, 탄약 먹어요.
하나 먹어요. 하나 먹어요. 정교 안갑이에요. 정교 안갑. 정교 안갑.
저 마나 없어요.
커피니까.
안 없어요. 힐, 힐, 힐.
아,
어, 힐, 힐, 힐.
힐만, 힐만.
힐만, 힐만.
제발.
힐만, 힐만, 힐만.
제발, 제발, 제발.
살려줘.
됐어, 됐어, 됐어. 딜만 해, 이제 딜만 해, 딜만 해. 힐 안 해도 돼, 힐 안 해도 돼.
힐만 해, 힐만 해. 제발.
제발, 그냥
limit 좀 써줘.
제발.
이거 더 안 차요.
제발.
limit 더 써줘요.
제발, 죽어, 그냥.
이게
아, 아, 근데 이거 좀 애매한데.
좀 애매한데, 이거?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씨발.
그, 한입 찍읍시다. 기, 기념비적인 일이야.
아,
일찍 그랬다.
와, 저 해치웠다.
아,
아, 마, 마지막에 딜 사이클 바꾼 게
지웠다.
커피님, 고생하셨습니다.
내 피닉스 한 번 더 돌렸다.
아, 여러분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커피님, 커피님이 상자 열 수 있는 권한 드릴게요.
아, 무슨 왜 제가 열어요.
너무 힘들어.
아, 다들 <unintelligible>
너무 힘들어.
겠다. 와, 나는 병신이 아니다.
아, 나.
아.
아, 빨리 무기 뭐 나왔나 봐봐요.
어 손이 손 떨려 지금.
뭔데, 뭔데.
점성, 점성운.
아 깠어, 깠어.
뭐는,
점성운 나왔어, 점성운.
아.
아
아,
저,
그러면은 그냥 누가 점성해요 그냥.
고생하신
무기.
학자가 있대.
학자님.
먹고 점성할래요, 다음 주에?
이거는, 예, 이거는,
네, 저 점성 개 고수돼서 올게요.
그 아
이거는 여기 공대 거니까 잘 안 굴리겠습니다. 아, 근데 탐난다.
패스 누르고.
아.
이거.